오늘의 말씀을 함께 써봐요 시간이에요. 오늘 주제, 하나님이 예수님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만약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유혹했어요. 그 열매를 먹어도 너는 결코 죽지 않아. 그걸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같이 될 거야. 하와가 그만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열매를 먹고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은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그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쓰기 전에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공과책 이십일 페이지를 펴시고 글씨 위를 따라 써보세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래 빈칸을 채우면서 한 번 더 써보세요. 하나님께서 뱀에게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신 것을 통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알려주셨어요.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